자, 학퀴즈!
온더블럭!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퀴즈 온더블럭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네, 또 새로운 친구가 와 있습니다. 우리 새로운 친구 본인 스스로 소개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정말 새로운
이름, 나이, 사는 곳 정도?
예. 황혜성이고 14살입니다.
사는 곳은요?
사는 곳이 화서동이요.
화서동이요.
화서동. 자, 우리 황혜성, 우리 중학교 1학년 친구입니다.
혜성이 알죠, 잘?
정말 새로운 우리 친구인데요. 저도 만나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2020년 와서 학생부 예배 한 번도 못 드렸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죠?
자, 우리 혜성이 혹시 저희 누군지 아시나요? 저랑 누군지 아시나요?
나랑은 잘 알지, 그죠?
네, 저는 학생부 선생님 조옥현 선생님이고요.
저는 이윤서 목사님입니다.
네, 자, 저희가 지금 이렇게 혜성이를 만나러 온 이유가요. 코로나로 우리 못 만나고 있어서 마스크 쓰더라도 우리 혜성이와 우리 근황 얘기도 하고 선물도 주고 간단하게 또 더 큰 선물도 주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저희가 혜성이 찾아왔습니다.
키가 얼마나 컸나 너무 궁금했어요. 진짜 컸어요.
혜성이 오랜만에 봤는데 정말 키가 많이 큰 것 같아요.
한번 서줘. 키를 한번 <laughs> 이거 봐. 나랑 비해요. 아직은 내가 적다. <laughs> 차이 안 나요.
그래도 많이 큰 것 같아요. 한 170은 될 것 같아요.
70은 안 되겠다. 왜냐면 내가 120, 172니까.
자, 우리 혜성이한테 제가 질문 몇 개 하고 우리 근황 토크니까 몇 개 질문할게요. 자, 코로나 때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냥 뭐 친구들이랑 게임하면서 뭐 친구들이랑 놀면서 그렇고요. 그냥 게임 이름이요?
네. 물으면 다 알잖아.
레인보우 식스?
레인보우 슈트?
레인보우 식스.
그래도 코로나인데도 친구들이랑 잘 지내는 모습이 아주 혜성이 얼굴이 밝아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아동부 때 봤던, 같이 가르치고 그랬었는데요. 정말 조용했거든요. 근데 혜성이가 밝아진 것 같아요. 네, 밝아지고 친구들하고 많이 어울리면서 얘기를 잘하는 것 같아요. 너가 본인이 좀 달라진 것 같습니까? 중학교 가서?
예, 뭐 예전보다는
적극적인 <laughs> 것 같아요?
자,
옛날에.
신앙생활 하면서 같이 가르치고 대본 같이 주인공하고 이랬던 생각이 나거든요. 죄송해요. 저하고는 그런 얘기가 가지고 저는.
조금 더 친해지도록 할게요. 우리 앞으로 자주 만나서. 우리 혜성이한테 질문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자, 코로나가 끝나면 가고 싶은 곳이 있나요?
그냥 뭐 가족들이랑 해외여행?
네.
해외여행.
어디?
어,
제일 가고 싶은 나라.
어디도 좋아요?
제일 가고 싶은 데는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왜?
왜죠? 왜 러시아죠?
특별한데?
평소에 뭐 관심이 많고 해서.
꿈은 이루어진다.
러시아에
꿈은 이루어진다.
관심 다 언제까지 하세요.
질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자, 이제 저희가 우리 혜성이에게 질문할 거예요. 그러면 혜성이가 문제를 맞추고 싶으면 뭐 긍정적인 답변을 하시면 되고요. 맞추기 싫다면은 바로 집에 가셔도 돼요. 알았죠? 네, 자, 우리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학퀴즈
학기
Yes! 네, yes를 했습니다.
Yes, yes 했어요. <laughs> 했어요.
자,
와.
네, 키워드가 있습니다. 키워드 보여주세요. 자, 여기 키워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돼요. 네, 여기 TV가 있습니다. 하나만 고르면 됩니다.
화서동 골랐습니다.
화서동에 사니까. <laughs> 좋습니다. 화서동은 누가 내셨을까?
자, 화서동. 자,
이 문제들을 선생님들이 다 내지.
문제 내겠습니다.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서호 저수지의 본래 이름은 수원 축만제입니다.
응?
이곳을 지을 때의 조선시대 왕은 정조인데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 벌써.
여기서 퀴즈입니다.
<laughs>
이곳은 2015년 10월 17일에 경기 기념물 몇 호로 지정되었을까요? 1번 100호, 2번 200호, 3번 300호.
뭐야.
몇 번일까요?
100번, 200번, 300번.
1번?
1번 100호? 자, 다시 한 번 더 생각할 기회 드릴게요.
힌트 없나요, 힌트? 빨리 힌트 달라 그래.
힌트?
너무 어렵다.
힌트는 100호는 아니에요.
아, 뭐야, 그게 힌트야.
<laughs> 1번 100호, 2번 200호, 3번 300호. 몇 번일까요?
2번?
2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2번 200호 골랐는데.
<laughs>
자, 바꿀 생각 없죠? 2번 200호. 정답입니다.
우와!
와!
나 300번 줄 알았어.
아, 자, 2번 200호로 합니다.
<laughs>
자, 우리.
야, 너무 어렵다. 이런 문제 동 플러스.
자, 문화상품 5,000원이 우리 혜성이를 기다리고 있었네요.
우와!
자, 와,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너무 혜성이를 만나서 기뻐서 제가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뽑기통인데요. 여기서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한번 휘젓고 뽑아야 돼.
야!
아, 이건 제 역할이에요. <laughs> 자, 볼까요? 몇 번일까요? 예. 밑에 줄이 있는 게 번호죠?
네.
6번입니다.
자, 6번입니다. 6번. 6번이 나왔습니다.
앉을래? 6번! 자, 눈을 가려주시고, 선생님.
자, 6번은요.
자, 6번입니다. 와, 뭔가 혜성이랑 잘 어울리는.
자, 멀티 패치랍니다.
그게 뭐예요?
멀티 주머니. 이거 가방에 달던가, 참 어디에 달던가. 이 가방에 탁 달아서 핸드폰 넣어도 되고, 카드 넣어도 되고, 뭐 지퍼도 있고, 이런 선물입니다.
왠지 혜성이가 잘 쓸 것 같네요.
자, 축하드립니다.
뭔지 모르겠었는데.
사실 저도 처음 봤어요. <laughs> 아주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네요.
핸드폰 지갑 이런 거잖아요.
자, 이제 우리 혜성이에게 더 큰 선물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목사님께서 우리 혜성이를 위해서 좋은 메시지를 하나 전달을 하실 겁니다.
아, 너무 부담 주지 마세요. 큰 선물이라니 <laughs> 못하겠네.
자, 목사님.
아, 그 전에 혜성이한테 의사를 물어봐야 되는데, 지금 약속을 갖고 있는 게 있거든요? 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이게 뭐냐면, 우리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못 만나기도 했고, 또 그동안 이제 혜성이가 했잖아요. 서먹서먹 하고도 있어서 학생부 예배 나오기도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제 학생부 예배가 다시 시작되고 있잖아요. 오늘도 코로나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빨리 곧 사라지기 바라고 학생부 예배가 계속 되고 있습니다. 학생부 예배가 몇 시죠?
5시로 알고 있죠?
5시죠? <laughs> 알고 계신가요? 5시 예배인데요. 혹시 혜성이가 학생부 예배 참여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예.
올 수 있나요?
아니, 정말 자유의사를 물어보는 거예요. 네.
뭐 시간만 나면은 뭐 네.
아, 진짜요? <laughs> 혹시 오늘은 어떻게 되나요?
오늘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된대요. 와! 와! <laughs> 아, 이거.
<laughs>
와, 여러분 봤죠? 학생부 예배가 빨리 다들 여러분들도 다 얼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알았어요. 제가 할 거 뭐냐면, 학생부 예배 때도 많이 못 봤지만 이렇게 밖에서 친구들을 만나는 게 흔치 않잖아요. 정말 처음일 수도 있죠. 네. 그래서 혜성이에게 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 말씀인데요. 혜성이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뽑은 말씀은 바로 에스겔서 34장 15, 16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어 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면서 전하면서 혜성이가 나름 혜성이의 의도치 않게 좀 잃어버린 한 영혼이었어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바라시기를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또 쫓기는 자도 돌아오게 하시고, 또 마음이 상하거나 또 육신이 상한 자들도 싸매어주고 고쳐주시고 병든 자도 다시 강하게 해주신대요. 지금 보니까 이미 혜성이는 많이 강하게 된 것 같아요. 키도 많이 크고 성격도 더 활발해진 것 같은데, 우리 혜성이가 이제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와 말씀 듣고 다시 영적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지낼 수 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특별히 앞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시겠다고 하셨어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혜성이의 목자가 되셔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중학교 생활 잘 못했잖아요. 그죠? 학교 공부도 잘 못했는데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꿈을 어떤 걸로 정해야 될지. 근데 아까 얘기해 보니까 긍정적인 얘기도 있어요. 러시아를 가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마음도 있는데, 그 모든 길을 누가요? 누가 목자가 되신다고요? 예수님. <laughs> 예수님 목자가 되셔서 친히 혜성이를 강하게 하시고 그 길로 능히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혜성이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제가 그리고 기도해 줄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황혜성 하나님의 귀한 자녀 하나님 사랑해 주셔서 우리 선생님들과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좋은 날씨에도 혜성이가 건강한 모습 가지게 해주시고 코로나 위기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 떨고 있지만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혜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친히 목자가 되어 주셔서 혜성이에게 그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잃어버린 자를 돌아오게 하시고 쫓기는 자를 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상한 자를 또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또 강하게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 혜성이의 삶 가운데도 그렇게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혜성이가 더욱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박수.
안녕.
<laughs> 수고했어요.
키가 많이 큰 것 같아요. 그 초등학생 때보다.